반갑습니다. 야스. 아이, 못 보던 고양이도 있네. 아이고 아이고. 이건 또 누구? 아, 야스 딸이에요? 그래서 순하구나. 칼! 에휴.
아, 진짜요?
오늘 좀 많이 반겨주는데 이놈이. 하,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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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우짠 일로 기분이 좀 좋노? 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러노 오늘 칼.
오늘 기분이 좀 좋네. <laughs> 오늘은 경단, 감시 경단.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허리 괜찮으세요?
예, 이제 살만합니다. 감시 대체미끼 이거만 하면 안 됩니까?
쏙도 있지 뭐.
쏘? 야, 이거만 한 게 없지. 최고의 대체미끼다.
하늘이 새파랗네 얘.
진짜 오늘 구름 한 게 없다.
좋아. 날이 좋아.
날은 좋네.
온도는 최저인 것 같다. 올 겨울 들어서.
오늘 고기가 좀 잡힐 것 같습니까?
입방정 떼면 안 된다 여보. <laughs>
<laughs> 입방정 들지 말까?
안 된다 안 된다. 부족한다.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견내량
견내량이 뭐 어깨가
50개니까 좌회전에서 내려가지.
열로 들어갔어. 빼또로 받아 있어봐라.
<laughs> 지금도 빼도록한데.
아이 참네. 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선생
요거 의자 쪼마이가 터졌다 여보. 배가 없어 깨끗네 여보. 내 채비 언제 줄 건데?
지금 하고 있다.
빨리 해라 빨리 빨리 해봐봐. <gasps> 메다 너무 멋있다 여보.
예, 예.
독수리. 아, 독수리가 있구나.
수심 찍어봐 줄게.
예.
어서오세요, 박선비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아내랑 감성돔 찌 흘림 낚시하러 왔어요. 거제 견내량에서 입에 온누리호를 타고 한 3, 40분 정도 달려가지고 추봉도권으로 왔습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하는 찌낚시라서 좀 설레네요. 한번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파이팅!
<laughs>
내 찌가 좀 이상한데 여보. 대이나 없다.
일단은 크릴로 시작 한번 해볼까요? 시작은 백크릴이지. 무시 왔다.
맞나?
감시는 아닌 것 같은데 천천히. 망상망상. 뭔데 힘을 좀 쓰는데. 망상망상.
망상.
첫 곡이네. 아이고, 축하합니다.
거의 앞으로.
바늘 새로 끼야 된대.
응, 내 때문에 자기 낚시 못하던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걔한테. 나는 걔한테. 정선장님 밑밥 들어갔습니까?
많이 들어갔다.
밑밥이 많이 들어갔단다. 옳지, 잘하네. 쏙 한번 끼볼까?
어?
여보도 쏙 한 마리 줄까?
다음번에.
어때? 오랜만에 찌낚시 오니까 어때?
집중하고 있으니까 말 시키지 마라. 옥수수 처음 껴봐갖고 내 맘대로 꼈다. 중간에 새우도 한 마리 넣고.
감시 손맛 한번 보자.
얼굴이라도 봤으면 좋겠다.
기조에서 쏙 한 마리에 감시 한 마리라 했는데 쏙 10마리가 왔으면 감시 10마리 잡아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어? 하나도 없어.
깡냉이도 다 틀리네. 아이고, 바람 많이 분다. 오늘 날 잘 잡았는데.
역경을 딛고 한 마리 해야지.
<laughs> 이겨내, 이겨내. 쏙도 따인 것 같은데.
어?
이야, 쏙이 따인다. 뭐지? 복어인가? 복어 맞다, 복어 맞다. 목줄 씹어놨는 거는 복어거든.
요 밑에 시커먼 거 몰인가? 응, 고기가 올라온 줄 알았네.
쏙 내려가니까 바로 건디는데. 와, 또 올라왔다. 지금 내 쏙 다 뜯어먹고 있다, 이것들이. 남의 속도 모르고.
<laughs>
찌 내려간다. 아, 또 올라온다.
나도 지금
내려갔다. 아, 또 올라왔다. <laughs>
내 것도 빈 바늘이 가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하다.
여보, 찌 이상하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좋네. 옆에서만 내 찌에만. <laughs> 날씨가 내보 감시 오니까 좋네.
잠 잘 거 다 자고.
어.
나도 지금 미끼 다 떼있지 싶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몇 번 했거든. 아, 쏙 없다. <laughs> 경단 써봐야 돼. 보고 확실하다. 목줄 다 주 뜯어놨다. 입질이다. 아, 딴짓하다 놓쳤다. 감시 입질 만데 이거. <laughs>
그러면 내한테도 희망이 있네, 여보.
깜짝 놀랐네. 딱 감시 입질이었다.
감시를 가정한 망신 아니겠지? <laughs>
딴짓 싹 하고 있는데 찌가 지 혼자 내려가고 있더라.
왔다, 입질 왔다. 야, 잡어 입질이다. 내가 봤을 때 한번 찌 한번 까딱 하면 미끼 없는 기다. 이봐라. <laughs>
왠지 나도 옥수수 다 틀린 것 같아요, 뭐.
와, 옥수수 다 틀리다. <laughs>
엄지? 그럼 나도 없겠다.
대단한데, 잡어.
경단 요거 여보 분홍 소세지 같다.
그 먹어보면 맛도 있다.
이 왜 먹노 이거를?
배고프면 씨 먹는 기지 뭐. <laughs>
어이구 무시라. 이 산짐승도 아니고 별의별 거 다 물락하네. 바늘을 신가야 되나?
응. 수심 한번 재보고. 조류가 이제 맞게 흐른다.
응.
조류가 꽤 세네.
뭐시 왔어?
아니, 저쯤에 어초가 있나 보다. 조류가 빨라지면서 잡어는 좀 빠진 것 같아요.
응. 배가 살고픈데 밥을 좀 먹을까?
응, 갖다 줄까?
내가 꺼내 먹게. 던지놓고. 선생님 김밥 드실래요? 꼭꼭 씹어 물어.
입질이다.
응.
내려갔다.
빠졌어?
고기 빠진 것 같아. 고기 들어왔다.
봤어. 희망을 봤어 그래도.
잘하는데.
이제 조금 손에 익기 시작했다. 오, 멋이 왔다.
오, 왔다 왔다. 천천히.
오, 여보.
천천히. 해봐, 해봐, 해봐. 그냥 해봐. 그냥 해봐. 여보가 해봐. 펌핑 천천히 하고. 그래.
오,
그래, 드랙 알아서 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천천히. 이야, 추가합니다, 여보. 고기 떴다. 감시 봤다.
오,
<laughs>
여보 내 지키고 있나?
찍고 있다, 찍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사이즈 좋아.
나이스.
오, 이야,
<laughs> 이야, 여보 축하한다.
사자는 안 되겠다.
30,
아이고,
축하한다. 오, 여보가 쳤어.
마음 안 잡고.
아, 참네.
<laughs>
잘했어.
아이고, 신나네.
야, 축하한다.
내 좀 잘했네.
멋있어. 손맛 좋지?
<laughs>
<laughs>
내 한 마리 했다.
아이고, 한 마리면 됐다.
내가 수심 우수 잘 주는갑다. 좀 줄었거든.
잘했다. 횟감 한 마리 나왔네.
응, 25 잡고도 그리 좋아서 날뛰는데 뭐 35면 <laughs>
<laughs> 여보 감시 기록이네. 일단
또 간다. 아이고, 나는 한 마리 잡았으니까 내 밥값 했네. <laughs> 고기 있을 때 빨리 잡아내라.
수심을 다시 한번 재봐야 되겠다. 정수심에서 30cm 줄이고, 이제 드론한테 손 흔들어도 된다.
안녕.
<laughs> 옥수수로 잡았다니까 옥수수 끼야 되겠다. 원래 낚시는 잘 잡는 사람 따라가야 된다.
오랜만에 회접시 꺼내나?
오랜만에 회접시 꺼내볼까.
응.
나도 한 마리 잡고 싶다.
<laughs> 열심히 좀 해봐봐.
<laughs>
한 마리 잡아서 내가 지금 입이 좀 트였거든.
아이고, 이 선생님 비법을 좀 알려주세요.
어, 물이 뒤로 가는데?
그 정리되면 뒤로 가요?
응.
아이고, 이사 댕기기 힘드네. 한 마리 더 잡아보이소.
부담은 주지 마라.
왔다 왔다.
어?
아, 본신으로 안 이어지나.
가빛나.
다시 올라왔다. 지가 싹 예쁘게 내려갔었는데 다 떼묵을 것 같다. <laughs> 다 돼 있네.
내 뽕돌 또 없어졌다, 여보.
아까 밑걸림 와서 그런갑다. 위에도 없나 혹시?
위에는 있는 거 아니야?
아, 위에는 있네.
응. 걔도 여보 바늘 안 터잡은 게 어디고?
내한테도 한 마리 와라. 아, 물 또 바뀐다. 나도 손맛 보고 싶다 규. 내 찌 어디 갔노? 저거 내 찌가 여보 찌가.
저 멀리 있는 건 내 거.
에이, 망상어다.
뭐 물고 있나?
응.
어?
쏨뱅이 첫수. 쏨뱅이 고향 앞으로. 무슨 미끼를 써야 되노 도대체. 쏨뱅이도 옥수수를 먹는구나.
또 없다. 볼록 올라왔다. 그럼 없잖아.
<laughs>
<laughs>
뒤로 가야 돼 여보.
그렇네, 얘.
응. 아, 바람 터진다. 밑걸림인가 입질인가.
무시 왔네.
잡어, 잡어.
망상어? 술뱅이. 희한한 거 많이 잡네. <laughs> 좀 크다.
용치 놀래기 고향 앞으로.
여보, 이거 릴 조금 이상해졌대.
어떤데?
역주행한다.
그 레버가 눌리지서 그럴 건데, 안 쓸 때 요래 탁 눌리나?
아, 그래? 안 써봤어. 뭔지 몰라서.
예, 그러면 된다. 시구.
고기 아이가 또.
확실히 안 카다.
와, 희망의 싹을 자르노.
잘라줘야지. 엉뚱한 소리 하는데.
연애 초에는 뭐 못 잡고 앙카를 해도 잘했다 하고 이러더만은.
<laughs>
지구를 걸어도 잘했다 하고 이러사더만은. 많이 변했네.
와, 뭔데 이거. 찌를 그냥 끌고 가던데.
너무 열받아 하지 마. 내만 잡았다고.
열 안 받았다.
저렇게 삐끼던데 오늘 바다에.
낚은 자의 여유네.
뭐 잡았는데?
잡어의 정체를 밝혀냈다. 손으로 만지지 마라.
대단한. 응?
그거 다 미역치다. 이거 찔리으면 골로 갔다. 이거 겁나 아픈 거다 이거.
빨빨빨.
미역치 고향 앞으로 쏨뱅이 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어떻게 저리 콩만한 게 진짜.
자기 거 입질이 있다. 뭐 하나 왔다.
맞나? 왜 이리 힘을 작게 쓰노?
와, 지고기다.
지고기.
쥐치다.
이게 씨 쏙 한 마리 다 무서.
<laughs> 그건 챙겨가야지.
그렇지.
횟감이다. 이제 걷어 올리면 그만합시다.
응?
끝, 끝, 끝.
나도 끝. 끝.
철수하는 길이 지금 기분이 좀 좋네.
<laughs> 내가 오늘 고기 좀 많이 잡았거든.
<laughs>
여보는 한 마리도 못 잡고.
남캠인데 또 입술이 이래가지고 콧방구 끼지 마라. <laughs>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집에 도착을 했고 밤 9시가 넘었어요. 원래 이 감성돔 낚시를 가면 보통 잠을 못 자고 가거든요. 새벽에 출조를 하기 때문에. 오후에 나가서 낚시하는 배가 있어서 집에서 10시에 출발해서 12시 배 타고 6시 철수.
좋아.
이거 컨디션도 괜찮고 딱 좋은 것 같아.
응. 나도 좋아. 왕복 운전했는데도 안 피곤해.
오늘 고기를 잡아서 안 피곤할 끼야.
아, 그런 건가? <laughs> 자기는 뭐 했노?
나 열심히 했다. 쏨뱅이, 망상어, 미역치 3마리 잡았네.
많이 잡았네. 이제 회를 좀 떠봐야 안 되겠나, 여보?
지금 먹고 싶나? <laughs>
지금 먹어야지. 언제 먹을 건데, 그러면.
기폭이 드러나면 내일까지 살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오늘 잡았으니까 오늘 먹자. 내일 돼서 죽을 못 잡기고.
바로 해 뜨들라 얘기네. 그렇다면 해 뜨기 전에 기습적으로 광고 큐!
톡톡이 여러분, 인터넷에 관련된 것은 비교원을 통해서 최대 108만원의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통신사 변경 시 최대 30만원, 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상담 받으실 때 박선비 TV를 통해서 가입을 하게 됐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저만 아는 비밀 혜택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1670-2521을 통해서 상담 받으시거나 네이버에 비교원을 검색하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인터넷 성능은 어차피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혜택만 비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은품은 전액 100% 현금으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3년 이상 사용하셔서 약정이 끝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상담 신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 꽤 많아요. 저희 집도 3년이 지났기 때문에 비교원을 통해서 혜택을 받을 생각입니다. 또 함께 할수록 더 커지는 혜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하시고 소개한 친구도 인터넷을 가입을 하시게 되면 인원수에 상관없이 모바일 상품권을 최대 8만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인터넷은 비교원입니다. 광고 끝!
집도를 시작하지.
<laughs> 더빙이네. 와, 이거 쌩쌩하게 살았다.
보자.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얻은 고기가 잡은 것보다 더 크다. 참네.
그래.
껍질 졸랑 벗겨지네.
회만 떠가 괜찮겠나?
응.
딴 거 뭐 초밥이나 뭐 먹고 싶은 건 없어?
저거갖고 뭐 딴 거 하겠노. 회만 모두 딱 말끔한 사이즈가.
요렇게 한 접시 뱃살 남은 거랑 쥐치로 됐어. 장이 참 맛있다.
국산 참기름 넣으십니다.
장 이게 레시피가 어떻게 되는 거야?
쌈장, 초장, 다진 마늘, 다진 고추, 참기름, 깨, 그다음에 와사비 조금 넣어야 된다.
아, 입맛이 돈다 이거 보니까.
와, 장난이다. 뭐부터 넣어야 되나?
아, 그래, 상남자의 술이 빠질 수 없지. 상남자의 술 톡톡이 톡톡. <laughs> 자, 여러분 먼저 한잔 하세요. 톡톡. 아, 안 먹어보이소, 안 먹어보이소.
무엇을 먹어야 되겠노?
난 일단 요거부터.
나는 뱃살부터. 응? 응?
뱃살은 꽈득꽈득하지?
응. 와, 달다 달아.
기름기가 엄청 올랐더라.
다네. 너무 다네.
<laughs> 내가 잡은 거 회 뜰 때보다 여보가 잡은 거 회 뜨는데 내가 와 보람차더노.
응.
이야, 고기 이러면서 회 떴다. <laughs>
확실히 겨울 감시 맛있네, 여보.
그래. 맛있죠?
응? 사이즈가 조금 아쉬웠는데 맛있네.
37이었거든 여보 잡은 게.
응.
작은 사이즈가 아니야. 그것만 해도 한 접시 나왔을 거야.
근데 내만 잡을 줄 몰랐다 오늘.
<laughs> 아, 나 진짜 열심히 했다. 배
횟집 감시하고는 천지 차이다 여보.
다르지. 그 가치가 있는 거하고.
맛이 다르지?
아까 손맛은 좋더나.
와, 봤지? 바바바바.
꾹꾹꾹꾹꾹 몇 번 하대.
제압이 됐나 했는데 다 와가지고 바바바박 하길래 깜짝 놀랬다.
아니 중간에 여보 여보 하면서 내한테 넘길라 했잖아.
<laughs> 내가 못 들어올릴까봐.
<laughs> 아, 나는 빠져도 좋으니까 여보가 손맛을 끝까지 보길 바랬어. 그래서 해봐, 계속 해봐 이랬잖아.
잘하더지?
잘하더라. 이제 요 레버 이것만 가르쳐주면 되겠던데.
아, 그것도 뭐 하는 게 있어?
너무 많이 파고 들어갈 때는 손잡이 레버 있더라 이가. 그걸 한번 딱 걸면 그때부터는 이제 살짝 나으면 역회전이 걸려.
어.
살짝 살짝 살짝.
아니다, 나는 그러다 빠져먹는다. 아직은 안 된다.
그래도 오늘 한 건 했어.
오늘 다 내가 잡은 거다.
쏨뱅이 챙겨올 걸 그랬네.
묵도 못한다, 그 사이즈는.
망치 챙겨올 걸 그랬네. <laughs> 좀 그만해질라 하지.
어깨 뽕. 응.
이마에 올라와도 돼. 귀에 붙이도 돼.
<laughs> 보르코 많이 올려놨다. <laughs>
그래, 손맛 본 소감을 제대로 한번 들어보자.
잡어가 너무 많았잖아. 걔 뭐 던지기만 하면 뭐 망상어들이 싹 피어오르는 게 보였어. 물이 원래 앞으로 쭉 갔거든? 근데 한시 방향으로 트는 거야. 어? 절로 왜 가지? 이러고 있는 찰나에 와, 걸리나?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쏘르륵!
아, 찌가 쫙 내려가더나.
쭉 내려갔어.
<laughs>
나 속으로 셌지. 한 둘에 올렸던 것 같아. 그때부터 버버버버 하대.
<laughs>
좋더라. 30 중반도 진짜 오랜만에 잡아가지고.
여보가 아마 37이 이제 기록이겠다. 저번에 진해에서 잡은 게 그게 35 정도 됐거든. 일단 여보의 감성돔 기록은 37.
와.
이 수도권에 대물 받칠 때 됐거든. 그때 또 대물 도전 한번 가자.
가자.
여보도 사짜오짜 할 수 있어 이제.
응.
못할 이유 없다. 그냥 오늘 한 것처럼 하면 돼. 잘하더라고. 지가 꽉 지박을 때는 감지 말고 펌핑 살 땡기고 딸려올 때 그때 내리면서 좀 감고 꽉 하면 그냥 잡고만 있으면 돼.
응.
지도 힘쓰고 나도 땡기면 터진다.
손목이 욱신하더라, 손목이.
아이고.
이렇게 꺾인 상태로 올렸는데 손목이 좀 욱신거리더라.
아이고 큰일 하셨습니다 이 선생님. 아이고 큰일 했습니다. 진짜 잘한 거다. 대단한 거다.
그리고 나는 오늘 입질 받은 거 놓친 거 거의 없어. 망치든 뭐든 입질 받은 건 내 다 잡아냈다.
한 수 배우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 선생님한테 좀 배워야겠습니다.
그래, 좀 배워라 이제 좀.
이제 바늘 묶는 법은 좀 배워보자. 그것만 돼도 돌에 묶는 거하고 지그헤드 묶는 건 다 까먹지.
까묻지. 왜냐면 실전에 나가면. <laughs>
지금 언뜻 드는 생각이 같이 가서 여보가 막 바늘 묶는다고 일하고 막 낚시 못하고 있으면 내가 낚시 못할 것 같다. 그냥 내가 해줄게.
그래.
채비 다 해주고 미끼 끼는 거 여보가 하고, 그 정도만 해줘도.
아니, 같이 이렇게 미친 듯이 낚시해가지고 내만 잡은 건 처음인 것 같다.
지금 우수 통쾌하지?
어. <laughs> 좋다.
아까부터 그래 많이 놀리더라.
어.
복수전 해야 되겠다. 감성돔으로 내가 리벤지 도전 한번 할게.
그래.
내기 한 판 걸까? 10만원 내기 하자.
그러자. 각자 용돈에서 10만 원 빼갖고 해야지.
응.
하자.
딜.
딜.
이제 뭐 자신 있는가 봐.
어. 자기가 좀 많이 잡았다 싶으면 내가 이제 자꾸 자기한테 하고 이거 바꿔라 저거 바꿔라. <laughs>
이상하게 감성돔 이거는 여보가 만들어주는 장이 이게 찍어 먹는 게 맛있더라. 맛있다 진짜. 겨울 감시는 진짜 맛있다.
내가 그때 선액에서 잡은 그게 27, 뭐 30 안 되는 것만 잡았잖아. 그때도 그리 감격스럽게 뭔데 여보. 오늘은 더 감격스럽다.
아이고, 여보가 잡은 고기라고 해 뜰 때도 저 옆에 사부지기가 고기 조지는가 싶어가 <laughs> 요래요래 바사태.
맞지?
<laughs> 아, 코 와사비 많이 넣었다. 콧구멍 팡 뚫린다.
옥수 호사스럽네. 감시를 두껍게 먹다니.
대단했어. 인정.
오랜만에 찌낚시하니까 너무 재밌더라. 다음번에는 자네도 손맛을 좀 보도록 해봐봐.
<laughs> 아이고.
<laughs> 얼마나 오늘 바바박 하던지.
<laughs> 아, 나 진짜.
좀 열받았네. 제 얼굴 벌게졌어요, 뭐. <laughs> 다음번 리벤지 때는 사이즈야 아니면 마리수야?
비권 할까?
그래, 돈 벌겠구만.
이제 자신감 바짝 올랐네.
<laughs>
네, 여러분, 저희 부부는 오래간만에 거의 1년 만에 감성돔 찌낚시, 네, 흘림낚시를 하러 가서 제 아내는 조금 그래도 감성돔 답다 할 정도의 사이즈 37이면 사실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4자 5자 이런 것만 잡으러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작은 고기일 수 있는데
뭐든지 잡히면 그냥 다 쓴그리 묵잖아 우리는.
같이 간 아내가 이런 걸 잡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 경우라서 좀 신기했어요. 저는 제가 잡은 것보다 아내가 잡으니까 뭔가 뭐랄까 오히려 저는 성취감이 더 있었어요. 아, 해냈다. 드디어 여보가 해냈다.
여보 생각해봐봐. 12연꽝이니까 12연꽝 했던 적도 있잖아.
아,
오늘 내가 안 따라갔으면 또 꽝의 시작,
맞다 맞다.
또 꽝의 시작인 거야 그냥.
맞다 맞다 맞다.
어?
야, 여보가 오늘 큰일 했다.
그러니까.
우리 이 선생님께서 드디어 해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같이 축하 좀 해주세요. <laughs> 이게 또 오후 낚시다 보니까 체력도 좋고 컨디션도 좋고 지금도 그렇게 피곤하진 않거든요. 어제 잘 만큼 자고 갔기 때문에. 오후에 하는 반나절 낚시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즐거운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릴은 언제 바꿔줄 건데?
릴 오늘 레바릴 달아줬잖아.
녹인 거잖아 그거.
좀 오래되긴 했지.
그건 언제 바꿔줄 거냐고.
아, 용돈 모아놓은 거 있지?
셀프야? 이거는?
여보 장비니까 이제 여보도 장비에 돈을 좀 써봐.
와.
알았다. 그럼 내가 릴 하나 선물해 줄게. 오늘 잡은 기념으로.
진짜 뭐 좋은 거 해줄 거가.
좋은 거 해줄게. 10만짜리 해줄게. <laughs> 여보, 남편들 집에서 아내들이 물어보면 릴은 전부 5만원이야. 공통이야.
다 사기꾼들이야.
<laughs> 아, 근데 나는 10만원짜리 사준다 이거지. 진짜 그냥 10만원.
애기?
다 5만원짜리다.
나 당근에 올린다. 그러면 5만 원에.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5만 원에 올려도 되겠나? 지금 확실히 얘기해라. <laughs>
<laughs>
용돈을 사줄까? 내년 내 생일 5월이야 여보.
생일 선물로 릴 받아도 괜찮겠나? <laughs> 끝난 줄 알았죠? <laughs> 이제 연말이죠, 여러분. 25년도도 이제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 덕택에 참 행복하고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 안 좋았던 것들은 모두 잊고 좋았던 것들은 추억으로 간직을 하고 다가올 2026년 새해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고 좋은 일로 가득하기를 진심을 담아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